귀인도 따른다. 근데 귀인이 와서 내 거로 차지하지는 못하고 너한테만 잘 되게 만들어주네. 아까 이제 투자도 해도 된다고 했죠. 근데 또 하나 좋은 게 또 있어. 명예가 상승을 한다. 6, 7월에. 뭐 어떤 아이고 괜찮으니까 사 그랬더니 어머 어머 큰 게 사놓고 나서는 왜 나 큰 거 샀는데 왜 안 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분수에 맞지 않아서 그런 거야. 위씨는 어떻게 됐거나 구설, 관재, 스트레스야. 관재가 있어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풀리지 않습니다. 잘. 그러니 아이고 임인년에 부자 부자 우리 신유생. 아이고 부자구나. 아이고 마흔둘. 여유가 많아져. 귀인도 따른다. 근데 귀인이 와서 내 거로 차지하지는 못하고 너한테만 잘 되게 만들어주네. 하지만 걱정하지 말래. 귀인이 어디 안 가고 나한테 붙을 거야. 그거 걱정하지 말란다. 금전은 좋티야. 언제? 2월달, 3월달, 4월달에 주식도 해도 되고 또 뭔 투자도 해도 되고 땅에 투자해도 되고 또 뭐를 시작해도 되고 어느 사람하고 도모해도 괜찮고 금전이 막 발전이 돼서 발이 달려서 나한테 오는 형국이요. 1월달만 잘 넘어가. 삼재는 물러가고 귀인이 오는 격이니까 그동안 답답했던 건 해소가 되고 나가는 삼재 잘 풀어서 대수대명하시오. 그러시면 괜찮다. 아까 이제 투자도 해도 된다고 했죠. 근데 또 하나 좋은 게 또 있어. 명예가 상승을 한다. 6, 7월에. 승진도 괜찮고 또 이제 듣는 소리도 좋아져. 아, 너 이제 괜찮아질 거야. 좋은 일 있을 거야 하고 너 이제 이렇게 올라갈 거야. 막 이런 식으로도 좋고 부동산 쪽으로 또 좋은 일도 있어. 가을에. 이 그 닭띠 분들이 하나만 보지 두 개의 뜻을 잘 몰라. 그러니까 한 가지에 도전하는 게 엄청 빨라요. 책을 읽어도 그냥 끝까지 다 봐야 되고 안 그러면 또 보고 싶으면 또 봐야 되고 막 이런 형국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또 나랏밥을 먹는 사람도 많아. 뭐 세무계 쪽도 괜찮지만 또 변호사, 아니면 선생이나 교수나 이런 분들도 많고.
전문 직종이네요.
그렇지.
네네.
전문직이 많고 아니면 연구하는 거나 이런 분들이 많지. 명예가 상승되는 거 아까 6, 7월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부동산을 팔기도 하는데 그동안 만약에 못 팔았어. 그러면 파는 이제 달은 8월달, 9월달, 10월달. 근데 사기도 해요. 그때. 팔아서 사는 땅이 아니면 집이라든지 어떤 것 좀 좋아요. 난 될 수 있으면 2022년에는 아파트보다는 주택을 사놓아라. 근데 이제 크게 살려고 하지 말고 작게 사서 무리하게 사지 말아라. 뭐 어떤 아이고 괜찮으니까 사 그랬더니 어머 어머 큰 게 사놓고 나서는 왜 나 큰 거 샀는데 왜 안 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분수에 맞지 않아서 그런 거야. 작은 걸 사서 부담스럽지 않게 하면 그게 나한테는 어떻게 보면 큰 재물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좀 명심해야 될 것 같아. 이분들이 좀 약간 사기도 잘 맞아. 너무 한 가지만 보면 그것만 보이니까 이것저것 두들기고 가야 되는데 사기를 잘 맞으니까 어떤 계획을 하든지 계약을 쓰든지 집에 대한 거나, 그래서 관재를 조심하세요. 위씨는 어떻게 됐거나 구설, 관재, 스트레스야. 관재가 있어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풀리지 않습니다. 잘. 그러니 그런 거는 조금 조심해서 가시고요. 하반기에는 대기래요. 엄청 대기를 하는 운이라 그동안에 놓치고 간 부분을 어떻게 보면 채워갈 수 있는 해년도 됩니다. 대기를 하니까. 단 아까 얘기했죠? 사기 맞는 거. 만약에 뭐 아파트를 산다, 집을 산다 했을 때 서류라든지 그 사람들이 나갔는가, 아니면 이 사람이 진짜 주인인가, 이런 거 잘 살펴보고 사시는 것도 오히려 이득입니다. 제가 한번 이분들은 내가 어방 점사로 한번 마무리 한번 지을게요. 신유생, 열매가 앞으로 이제 가득할 거예요. 제일 유씨는 사기입니다. 이거 아까 얘기했죠? 사람이에요. 사람으로 인한 고통이 들어오니까 사기 좀 조심하세요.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근데 또 혼자 사시는 분도 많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애정으로 간다라면 믿어서 그것도 사기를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자로 인해서. 안 그러면 남자로 인해서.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너무 좋은 게 사기를 맞을 수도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막혀요. 그것만 조심하면 괜찮습니다. 대기를 하시고요. 임인년에는 좋은 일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